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은 순간 정리를 시작했다. 자, 한 남자가 백 리터짜리 쓰레기 봉투를 굉장히 힘들게 담고 있네요. 여러분들도 이제껏 비싼 쓰레기를 잔뜩 모셔놓고 살으셨나요? 이 책은 제가 지난 십여 년 동안 정리 컨설턴트 일을 하면서 보고 느낀 것을 쉽게 쓴 책입니다. 인기 웹툰인 당신의 하우스 헬퍼 승정현 작가님이 아주 멋진 추천사를 써주셨고요. 안쪽에 어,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있습니다. 이 책은 크게 사 부로 나눠져 있어요. 일 부는요, 인생의 정리가 필요한 까닭. 정리가 어떤 이유 때문에 해야 되지? 정리를 하면 뭐가 좋아지지? 일 부에서 소개했고요. 이 부, 정리를 잘하는 사람들의 비밀. 정리를 잘하는 사람들은 특별한 비밀이 있어요. 나하고 뭐가 다른지 볼 수 있고요. 삼 부, 꼭 필요한 것들로만 인생을 채우는 방법. 자, 우리의 인생 속에 정말 중요한 건 뭘로 채우는 걸까요? 어떤 사람에게는 새 물건, 어떤 사람에겐 추억의 물건. 중요한 건 정말 어떤 걸 채워야 되는지 이것을 삼 부에서 알 수 있고요. 사 부, 정리하는 삶을 생각하다. 제 인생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정리에 대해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설명했습니다. 자, 한 장 한 장씩 읽다 보면 재미있게 이런 일러스트도 있고요. 내용도, 어, 짧게 쉽게 구성되어 있어서 한번 집으면 정말 술술 읽힐 수 있습니다. 내용이 뭐 많지 않기 때문에 출퇴근 한두 시간이면 한 권을 읽을 수 있을 만큼, 어, 굉장히, 어, 재밌는 내용들이 많아요. 그동안 출간했던 제 책을 많이 읽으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책을 읽고 나면 정리를 하고 싶어진다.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이대로는 안 되신가요? 그럼 이 책을 읽고 정리를 한번 시작해 보세요. 여러분들의 정리를 할 수 있는 용기를 이 책에 담았습니다.